네, 칠십오 번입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 이 녀석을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나눴을 때의 몫이 큐엑스 나머지 r이라고 했어요. 자, 일단 요놈은 검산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버리면 이쪽에 좀 쓸까요? 요거 에프엑스 요놈은 뭡니까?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몫을 큐엑스라고 한다고 그랬고 나머지가 r이라고 했죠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x제곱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x제곱을 다 곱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 자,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큐엑스 플러스 x제곱의 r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자, 그런데 지금 나누려고 하는 게 뭡니까? 어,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요. 그지? 그럼 식을 조금 변형을 주자. 요 놈을 사분의 일로 묶어낼까요? 그럼 사분의 일로 묶어내면 사분의 x제곱하고 뭐가 되지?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. 그지? 자, 큐엑스 플러스 x제곱 r인데 일단 나머지부터 먼저 정리하고 갈까? 사분의 삼을 집어넣어야 되잖아. 그죠? 어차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요 놈이 나머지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나머지부터 나머지는 어떻게 되나? 어, 사분의 삼 제, x제곱이 있으니까 십육분의 구 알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부터는 이제, 어, 지금 이제 요 식을 이게 똑같은 x제곱 에프엑스예요. 자, 근데 어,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 차식처럼 나올 수는 없잖아, 나머지가. 그지? 자, 그래서 이 식을 어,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어, 나눈, 나눕니다. <clears throat> 나눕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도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겠지, 그러면. 그죠? 자, x제곱 r, 그러니까 알엑스 제곱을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뭐가 들어가야 되나? 사분의, 음, 사분의 r이 들어가면 되네. 그죠? 사분의 r. 그럼 사 알, r, r이 되고, 아, x가 들어가야 되네요. 사, r, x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알 x 이렇게 되네. 그죠? 자, 그리고 이게 빼면 사분의 삼 알 엑스가 이렇게 되는데, 음, 다시 한번 더 나눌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그럼 뭘 곱하면 됩니까? 음, 곱하면 사분의 삼 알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, 음, 십육분의 삼 알을 곱해야 되겠네. 그지? 자, 그럼 여기다가 뭐가 나오지? 사분의 삼 알 엑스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알이 되겠네. 그지? 음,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아까 이걸 빼면 이제 나머지가 아까 얘가 나왔잖아. 그지? 그래서 음, 플러스 십육분의 구 알 이렇게 나온다. 그지? 자, 그럼 몫이 이제 얘가 되는 거죠. 얘한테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요, 요 식을 다시 한번 더 쓰면 이렇게 된다.
얘는 이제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 몫만 남는 거잖아, 그지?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요때의 몫은 어, 사분의 x제곱 요놈, 그 다음에 qx 이렇게 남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여기 요, 요 놈을 나눴을 때 또 나머지가 또 나왔잖아요, 그지? 요놈. 그래서 그까지 몫을 정해 주셔야 돼. 사분의 r에 x 플러스 어, 십육분의 삼 알 이렇게 되고, 그죠? 그 나머지는 조금 전에 이제 플러스 십육분의 뭐 오, 구였냐? 십육분의 구 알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자, 그래서 이만큼이 몫이고 이만큼은 나머지가 되는 거지. 그래서 해당되는 답이 몇 번이죠? 이 번이 되겠다, 그지? 음, 나머지.